비가 오면서 저녁 노을이 지고 있습니다. 아주 강렬한 태양빛인데요. 하나님께서 저 태양을 만드셨습니다. 저 태양을 만드신 지가 얼마나 된지 모르지만 어마어마하게 태양은 제 자리를 지키면서 제 역할을 하면서 우리에게 빛을 비춰주고 있습니다. 태양을 통해서 생명들이 그 생명들을 유지하고 있죠. 땅의 풀이, 산의 나무들이, 그리고 가축들이, 뿐만 아니라 사람들 또한 생명을 유지하고 있음을 보게 되어집니다. 하나님께서 만들어 놓으신 자연은 참 아름답고 선하고 또 하나님의 뜻을 온전히 이루는 그러한 일들을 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. 자연은 하나님의 위대하심과 광대하심을 나타내 주고 있습니다. 그들의 역할과 또 그들의 그 하나님 창조하신 목적을 이루면서 하나님이 얼마나 위대하시고 크시고 광대하시고 또 온전하신지를 우리에게 말해주고 있습니다. 자연이 하나님을 마음껏 찬양하고 노래하는 것처럼 하나님의 형상과 모양대로 지음받은 그 만물의 영장인 우리들 또한 하나님을 지극히 높이고 찬양하는 우리의 삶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. 하나님 멋지시고 놀라우시고 위대하십니다. 하나님은 우리의 찬양과 경배와 또 예배를 받기에 너무나도 합당하시고 존귀하신 분이십니다. 하나님은 위대하십니다. 또 이 밤도 주 안에서 평안한 밤, 또 은혜 가득한 밤 보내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.